아, 하여튼 뭐 불빛도 좋고 좋고. 그렇지. 됐다. 오, 이거 씨알 좋다 이거. 온다. 오, 오, 자, 와, 자, 보이죠? 오, 좋아, 좋아, 좋아. 와, 자자자자자자. 뜰채, 뜰채, 뜰채 피난다. 야, 씨알 좋다 이거. 오, 좋았어, 좋았어. 와, 이 무게 상당한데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셋. 쳐, 쳐, 쳐. 우! 야하, 야하. 와, 좋다, 좋다. 자, 오, 이 녀석입니다. 후. 자, 야, 월척 되겠다. 야, 멋집니다, 멋져. 자, 몇 센치 정도 되는지, 몇 센티미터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자, 몇 센치입니까? 자, 0점에 딱 갔어요. 33.7.
34cm에서 조금 빠지네요. 자, 34cm 조금 모자래요. 자, 멋진 붕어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불을 끄고 이럴 때에는 시원합니다. 한번 합시다. 시청자 여러분, 한갑수의 기분이 시원하죠. 자, 오늘 시원합니다. 오우, 주둥이에, 아우, 주둥이에 딱 걸려가지고, 오우. 자, 놔주겠습니다. 물이 가까워서 좋다. 잘 가세요. 자, 이 맛에 낚시를 하죠. <laughs> 이 맛에 붕어 낚시를 합니다. 역시 재밌는 거요, 낚시는. 좋아, 좋아. 자, 지금 여기 보면은 몇 칸대냐, 3.2칸대네요. 3.2칸대에서 수심 90cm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저기는 수초에 가까이 바짝 붙였어요. 여기서 한 20cm만 딱 떨어질 정도로 고개에다 바짝 붙였는지에서 아까 여러 대 낚싯대를 편성을 했는데 저기는 깨끗하더라고요. 바늘에 청태가 전혀 묻질 않았어요. 그래서 아, 저기 지난번에 그 전에 전전에 보면은 붕어 요만한 붕어를 잡았을 때도 저기에서 입질을 받았지 않습니까? 역시 오는 데에서 옵니다. 붕어가 회유하는 길이 거의 비슷한 모양입니다. 저기에서 입질을 받았는데 미끼는 짝밥 미끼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집어가 확실하게 되었는 것 같아요. 자, 짝밥 미끼는 떡밥과 <laughs> 지렁이 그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게 짝밥 미끼입니다. 집어를 시키면서 지렁이를 낚든지, 안 그러면은 떡밥으로 물 때도 있고 지렁이도 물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바늘에 떡밥과 지렁이를 이렇게 달았는 걸 짝밥 미끼라고 설명을 합니다. 저 하늘에 별들이 무수히 많이 보입니다. 공기가 그만큼 맑다는 거죠. <laughs> 3번! 3번! 왔다 왔다! 오, 예. 오, 차차차차차차. 오, 점프하는 거 봐, 점프. 점프, 점프. 와하, 붕어, 붕어. 야호. 후. 자, 아, 예쁜 붕어입니다. <laughs> 자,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놓칠 뻔했네. <laughs> 아이고, 엄마야. 야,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커서 안 칼지게 톨톨 해가지고 떨어졌어요. 이야, 야, <laughs> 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참 예쁜 붕어인데 여러분 보셨죠? 감독님 봤죠? 그죠? 아, 뭐 저래 몇 마리 잡으면 되지 뭐. 또 낚을 겁니다. 계속 입질이 들어오네 저기서. 자, 오늘 요 낚시를 해보니까 그래도 활성도가 좋은 편이고, 요 안쪽으로는 지금 수초 가까이에는 붕어들이 회유를 하는 것 같아요. 요 안쪽에서. 자, 요렇게 지금 사용을 합니다. 짝밥 미끼입니다. 두 바늘 채비를 다르게 미끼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오늘 다대 편성을 했어요. 여기도 보면은 3, 4대, 3, 4대에서 32, 30, 28, 26, 32, 30, 34, 36대까지 편성을 했습니다. 총 10대의 낚싯대를 편성을 했고, 지금 보시다시피 두 바늘 채비를 사용을 했습니다. 강낚시나 수로낚시에서는 보면은 자, 외바늘 사용을 해도 무방하지만은 집어를 시키고 확률적으로 높이기 위해서 두 바늘 채비를 많이 선호를 합니다. 자, 외바늘을 쓰셔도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그 보쌈처럼 이렇게 지렁이를 달고 떡밥을 집어를 시키듯 그렇게 낚시를 하셔도 되고, 외바늘 채비를 사용을 하셔도 무방을 합니다. 하지만 나는 집어를 시켜가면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지금 두 바늘 채비를 선택을 했고, 그렇게 밑밥을 투척을 해가면서 집어를 시키는 편입니다. 조용하다. 적막하다. 그렇지. 오, 오호, 예. 붕어다. 짜자자자자. 짜자자. 오, 유. 떡밥 먹었어. 야. <laughs> 자, 지렁이가 여기 달랑달랑 달려 있습니다. 자, 요 녀석이 떡밥 먹었죠? 손맛을 보게 해주고 찌맛을 보게 해준 요 녀석입니다. 자, 저도 한번 볼까요? 얼마나 예쁜가? 아우, 잘생겼어. 예쁜 붕어입니다. 자, 요게 눈맛입니다. 자, 놓아주겠습니다. 가거라. 자, 지렁이하고 떡밥하고.
두 바늘 채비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입질을 받았습니다. 이게 얼마나 재밌습니까? 간간히 따문따문 한 마리씩 나오니까 졸립지도 않고 <laughs> 너무 입질이 없어도 또 재미가 없어요. 입질이 간간히 들어와야 됩니다. 아우, 춥다. 아, 새벽으로 가면서 춥네 진짜. 뚜뚜뚜뚜뚜뚜. 그렇지. 오예. 어우, 씨알 좋아. 오, 차차차차차. 전형적인 이거. 우와. 오, 저. 자자자자자. 오, 오. 야, 요거는 앙탈지네, 앙탈져. <laughs> 아유, 앙탈지다고, 그죠? 자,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봉사슬 채비고요. 두 바늘 채비로, 자, 짝반 미끼를 사용을 해서 붕어를 손맛을 보았습니다. 자, 요 녀석입니다. 차차차차. 놓아주겠습니다. 자, 가거라. 봉순이 잘 가세요.
자, 지금 보면은 봄철에 산란철 아닙니까? 산란철은 저수지 쪽에는 산란철이 조금 더 빠릅니다. 그리고 수로나 강 쪽은 시기가 저수지에 비해서 한 일주일에서 열흘, 늦으면은 한 보름 정도가 조금 더 늦게 산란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우리가 육안으로 눈으로 볼 수 없게도 산란을 하지만은 거의 대부분 우리가 일체적으로 많이 산란하는 시기가 보면은 저수지에 비해서 수로나 강 쪽으로는 조금 더 늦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저수지 쪽에 산란 특수를 먼저 노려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강 쪽, 수로 쪽 이런 쪽에 산란 특수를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봄철에는 특히 산란철, 산란 특수는 실컷 손맛 보시고 눈맛 기록어 갱신하시고 어자원 보호를 위해서 놓아주는 미덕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래야 어자원이 보호가 돼야 우리 붕어 낚시인들도 계속 손맛을 보지 않겠습니까? 어우, 추워. 어우, 몸이 차갑다, 차가워. 그렇지, 그렇다. 오, 이리 와, 이 녀석아. 차차차. <laughs> 야, 오, 올라와서는 또 이런다. 야, 자, 뭐야? 잠깐, 잠깐, 잠깐. 온다, 온다. 그렇지. 온다, 온다. 오, 오, 차, 차, 차.
잠깐만 있어라. 오, 자, <laughs> 야, 찌를 쭉 밀어 올리더라고. 자, 요 녀석입니다. 야, 예쁘다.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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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두 마리의 붕어입니다. 두 마리의 붕어. 아, 잠깐만요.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하고 내 보내줄게. 자, 아이고, 자, 두 마리의 붕어입니다. 오. 자, 이거 놔두고, 이거 있고. 자, 동트기 전에 두 마리의 붕어 또 낚았네요. <laughs> 자, 요 녀석들입니다. 예쁜 붕어들 만났으니까 재미있는 밤낚시를 즐겼습니다. 아유, 예뻐라. 자, 놓아주겠습니다. 자, 씨알은 그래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예쁜 붕어입니다. 자, 산란 많이 하고 잘 살아라.